민선 팔 기 정책의 변화를 전망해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충남도정입니다. 이번 선거로 십이 년을 이어왔던 더불어민주당의 충남도정도 마침표를 찍었죠. 김태흠 충남지사 당선인은 강한 추진력으로 지역 불균형을 해소하겠다고 밝혔고, 양승조 지사가 추진해왔던 복지 행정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김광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보령 서천에서 내리 삼선을 한 뒤 지사직에 도전한 김태흠 충남지사 당선인. 김 당선인은 공주와 부여를 명품 관광도시로, 보령과 서천 등 서해안권에 해양 레저도시를 만드는 등 충남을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눈 지역별 특화 개발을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특히 도내 불균형 해소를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천안 아산 이 서북권과 이 서남부권의 그런 불균형 해소적인 그런 측면에서 이해를 구할 건 이해를 구하면서 예산 그런 편성 과정 속에서의 어, 그런 부분들을 개선시키고 좀 보듬어줄 그런 필요가 있다.
충남의 미래 먹거리 성장 동력으로는 아산만권의 베이밸리를 조성해 기업들을 유치한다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충남 천안 아산 경기 평택을 잇는 아산만권에 미국의 실리콘밸리를 능가하는 베이밸리를 조성해 반도체 등 첨단 산업 거점으로 육성하겠습니다.
당선인은 선거 기간 내내 추진력을 바탕으로 힘있는 도정을 이끌겠다며 지난 십이 년 민주당의 도정을 비판했지만 가로림만 해양공원 조성과 서산공항 개발 등 현안은 계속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에서 추진했던 그런 가로림만이나 아니면은 서산민항이나 이 부분은 우리도 공약을 내걸었고 또 그 부분은 우리 충남 발전에 큰 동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신속하게 속도감 있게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또 지티엑스 노선의 천안아산 연장 등 광역교통망 확충과 태안 서산 고속도로, 제이 서해대교 건설 등을 약속한 만큼 충남의 교통 지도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신혼부부 주거 안정을 위한 더 행복한 주택 꿈비채를 보여주기식 행정으로 규정하는 등 양승조 지사가 공을 들였던 복지정책 등은 상당 부분 중단되거나 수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